꽉 찼네. 지금도 늦었네. 나는 이 시간에 오면은 차가 될 때가 있을 줄 알았는데 학교가 여긴데 <laughs> 바로 앞에 여기 한 자리가 있었어. 30분 일찍 나왔어요. 근데도 역시나 나 같은 생각하는 엄마들이 있었어.
이거는 아빠 거야, 햇님.
엄청 크네. 왕만두네.
응, two layer 했어. 그리고 이거는 엄마 건데 케이크야.
우와!
41이야.
<laughs> 예쁘다.
엄마 생일 축하해.
<laughs> 고마워.
엄마 생일 언제인지 몰라지?
일찍 생일 축하해. 내일이야.
왜 뭐 그거 막
엄마 알고 있는데?
이미 알아.
그래 뭐.
<laughs> 니네가 이렇게 티나게 하는데 모를 수가 없지. 이벤트가 안 돼.
이번 주는 깜짝 놀라게 안 할 거야.
아, 근데 뭔지 아내가 뭔지 모르잖아.
이번 여름.
그래, 알았어.
그러니까 뭘 줄지 모르잖아.
엄청 나 엄마
뭔지도 모르고.
그래.
깜짝 놀랄걸?
이거 봐봐.
아, 귀여워.
물고기.
<laughs> 물고기 파닥파닥. 오늘 두 번째 하는 거지?
응.
실력이 완전 일취월장이다.
아니, 두 번째는 아니잖아.
세 번째다, 세 번째.
세 번째인가?
세 번째.
실력이 오늘은
늘었지?
하지 마.
응, 알았어.
아니, 가지 말라고. 아니, 뭐 만드는지 다 보이잖아. 안 돼. 안에 있는 거 보면 안 돼. 안 돼.
하트!
맞았어.
잘했다.
저기도.
아빠.
아빠 왜 파김치가 됐어?
아빠.
아빠.
파김치 아니야.
배추김치야? <laughs> 한 판은 찌고 있고. 이번에 소금물 타면 된다고 누가 댓글에 해주셔가지고.
어디에서?
<laughs> 자기 이럴 거면 이것만 따로 해서 <laughs> 먹지. <laughs> 만두피 쪄서 먹고.
그 기술이야 이것도.
아, 발골 실패야. 그래서 내가 더 잘했다.
어허, 참말로.
진짜. 내가 더 잘했다. 자기가 한 거 내가 한 거. <laughs> 이게 뭐야. 여기서 보니까 더 난리도 아니다. 이건 만두가 아니야.
나 먹일래.
신메뉴! 자기가 신메뉴 개발이었어.
진짜 많아. 못난이 만두.
장난 아니야?
응.
엄마도 먹어야 되겠다 이제.
최고야.
최고야? 고마워. 안 터진 거 준 거야 엄마? 고마워. 김치만두 괜찮아?
엄청.
난 이거에다 뿌려.
고개다.
고기에다 뿌려, 아, 거기다 피에다 하면은 쪼르륵 흘러버리잖아.
기어 봐봐.
고기에 대한 스며들지.
아니, 내가 해주려고 그래.
라면에 김치를 좀 더 넣을까? 어, 그냥 좀 덜 넣었거든.
응. 아니야, 맛있어.
맛있어? 엄마 거 어떤 거야?
이걸.
이거야?
이상하게 됐어.
괜찮아. 응, <laughs> 빠졌어?
얼마나
괜찮아. 지호야 고마워.
응.
같이 보자. 하나, 둘, 셋. <laughs>
맛있어?
It can actually melt.
엄마보다 오늘 일찍 일어났네. 잘 잤어? 응. 누나도 일어나라 그래. 남편이 편지를 놔두는데. 오, 핸드폰 사준대요. <laughs> 카메라가 이게 너무 흔들려가지고 영상 찍기가 힘드니까. 메리 크리스마스.
엄마 생일 축하해.
고마워.
받아와서 선물 줘.
<laughs> 기대할게. 나 지호 방에 가서 몰래 봐야지.
아니, 보지 마.
응, 힘내.
응.
응.
안녕.
화이팅. <laughs> 안녕.
안녕.
아야. 아야. 남편이 아침에 새벽이죠.
우회전입니다.
5시 30분에 집에서 나왔는데 6시 30분에 전화가 온 거예요. 그 시간에 <laughs> 출근했을 시간인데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전화를 받았더니 글쎄 집 근처에서 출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차가 도로에서 갑자기 멈췄다는 거예요. 주행하고 있는데 덜덜덜 거려가지고 급하게 이제 갓길에 댔는데 시동이 안 걸린대요. 진짜. 그래가지고 지금 애들 데려다 주고 남편 데리러 왔어요. 견인 그 새벽에 해가지고 정비소에 지금 맡겼다고 하는데 들어가서 가서 얘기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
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Towing 지금 견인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비가 온다 그랬는데 먹구름이 몰려들고 있습니다. 공동묘지예요. 출근길에 차가 멈췄습니다. 가는 도중에 시동이 꺼졌어요. 오늘 와이프 생일인데 생일 선물 <laughs> 대신 돈 쓰게 생겼네요. 진짜 출근도 못하고.
아, 짐 다 빼고.
아, 바로 여기였구나. 왜 일 안 갔어?
짜증나.
<laughs> 내 생일날 돈 벌어야지.
짜증나. 아, 지금 장이 꼬이고 있어.
여보.
<laughs> 스트레스 때문에.
뭐래?
아니, 저, 뭐냐.
아직 봐야 되는데 뭐가 문제인지?
아, 바빠서 다 못 본대.
아, 그래? 언제
한참 기다려야 되는데, 한 몇 주 걸릴 수도 있어.
몇 주? 아씨, 우리 차 저기 있네. 몇 주? 어떡해? 그럼 출근을 이 차로 해야 돼?
몰라.
내가 애들 걸어다니고? 비 오면 큰일이다. 짐이 많아?
많지.
내가 들어줘?
아니.
왜 나한테 짜증내? 혼날라고? 나도 싫다. 돈 나갈 때가 됐나 보지, 여보. 나갈 때가 되면 어떤 방법으로든 나가더라.
아!
올해 초 1월에 이 검은 차로 대박 사건 터지고 이 영상 안 보신 분들 꼭 보세요. <laughs> 연말이 이렇게 파란 차까지. 아.
운전하고 이렇게 가는데, 충전하려고 이거 끼고, 몇 초 안 돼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브레이크가 안 밟혔어.
불을
그 엑셀도 안 밟히고.
갑자기? 위험하다.
그치, 고속도로 탔으면,
만약 그러니까 고속도로에 있으면 진짜 위험한 거잖아. 자기가 그나마 안 달리고 있었을 거 아니야? 진짜 위험했다.
왜 그럴까?
차 폐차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하필 이럴 때.
아이씨, 그 정도.
아니, 요즘 비 자주 오는데 자기 이 차 갖고 가면 나 어떻게 하냐고, 애들.
아씨.
내가 아으시다.
장이 꼬여. 아, 너무 아파서. <laughs> 짜증나.
자기야, 이럴 줄 알고 오늘 일이 늦게까지 있나 봐.
아, 돈이나 벌어야지.
그래. 용서해 줄 테니까 돈 많이 벌어갈 거야. 근데 자기가 잘못한 게 아닌데 <laughs> 왜 자기가 밉냐? <laughs> 되게 밉네. 저 우산 다 빼줘. 이따 비 엄청 많이 온다 그러는데, 그치? 추적추적 먹고 잘 픽업해서 올게, 여보.
천둥번개 치고.
<laughs> 아니, 문제는 비가 아니라 이거야. 여기는 이게 우산이 꺾여 뒤로. 자기가 잘못한 게 아닌데 왜 밉지? <laughs> 빨리 가면 좋겠어, 그냥 차라리.
미안해. 생일 축하해.
아, 고마워. 빨리 사라져줘.
돈 벌어. 생일 축하해.
고맙다. 빨리 가, 그냥. 사라지는 게 상책이야, 지금.
뭐야,
아, 자기가 잘못한 게 아닌데 왜 밉지? 이상하네, 기분이.
돈 많이 벌어와야 돼, 대신에. 그럼 용서해줄게. 오늘 견인비랑 차 고치는 비, 차 얼마 나올지 모르겠다. 돈 많이 벌어와! <laughs> 이따가 걸어가야 돼. 우산 꺾이면서. 아, 비 엄청 와. 애들 데리러 갈 시간 다가오니까 점점 더 오고 있어. 이 비를 뚫고 집까지 재밌게 오겠죠? <laughs> 애들은 신나겠지.